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서울시 광진구가 9일부터 오는 8월 9일까지 여름방학 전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 1층 로비에는 발견가방 예술놀이 프리뷰 이동형 전시가 펼쳐지며 발견가방 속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장르의 예술을 만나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광진구는 여름방학 기간을 이용해 전시 프로그램 외에 다양한 체험학습 프로그램도 운영키로 했습니다. 전시는 순수미술, 음악, 영상 등 여러 예술 장르의 기초 개념을 놀이로 알아가는 체험활동으로 유아가 예술적인 감수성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일일 체험 프로그램은 입장권을 소지한 방문객에 한해 선착순으로 신청이 가능하고 그 외에도 지속적으로 참여가 가능한 특별 심화교육 프로그램 3종도 개설될 예정입니다. 이미숙 서울시 보육담당관은 서울 상상나라에서 아이들의 이미숙 서울시 보육담당관은 서울 상상나라에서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해 전시를 탐색하는 보람찬 여름방학을 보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